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지혜 경매 채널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가 부동산 경매 투자 기법 중에서 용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용도를 바꾸는 것, 또 이제 그냥 우리가 이렇게 통으로 말해서 인테리어라고 하고 집수리라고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를, 그러니까 집을 더 고급스럽게 고치는 거를 인테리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경매 물건은 전세나 월세 줄 집을 고급스럽게 고친다기보다는 어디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냐면, 다들 아실 거예요. 전세를 줄 때 방이 몇 개냐, 방이 두 개냐, 방이 세 개냐에 따라 전세 가격이 달라지죠. 근데 이 두 개와 세 개 사이에 경계에 있는 집들이 있어요. 그런 집들을 낙찰을 받아서 두 개가 있는 방을 세 개로 만들면 세 개짜리로 전세도 매매도 줄 수 있는 건데, 세입자들이 자기가 살면서 거실을 방으로 꾸미거나 하는 일은 없어요. 자기 집도 아닌데 그런 공사를 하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그거는 집주인이 해서 그런 수요를 원하는 소비자한테 전월세를 주거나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권리 분석만큼이나 중요한 이 방을 어떻게 넣을 수 있는 집은 지금 현재 감정가나 시세보다 훨씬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어떤 부가가치를 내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 거를 저희가 방송에서도 몇 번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 이제 도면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물건은 18일날 낙찰이 됐습니다. 감정가 8,800인데 9,600에 낙찰이 됐어요. 지금 서울 수도권 빌라 낙찰가율을 훨씬 넘기죠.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 이제 제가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단지 아파트 같은 경우는 100%를 넘기고요. 나홀로 아파트나 빌라 중에 좀 메리트가 있는 것들은 90% 선에서 낙찰되는데, 이 물건은 지금 감정가를 넘겼어요. 그 이유를 지금 이 물건을 제가 설명해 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도면을 보시면 한 2층에 지금 101호, 102호와 103호가 면적이 달라요. 101호, 102호보다 병이 큽니다. 집이, 바닥 평수가. 이게 1층이기 때문에 여기에 집이 없는 이유는 주차 공간을 확보하기 위한 것인 것 같습니다. 사진을 봐도 지금 여기 뒤로 주차장이 있죠. 그러면 이 103호가 102호, 102호보다 이쪽을 통하여 주차장을 만들기 위해서 103호는 한 세대만 지은 거죠. 그래서 이 집이 지금 유일하게 이 건물 중에, 이 건물이 1층, 2층, 4층 건물 중에 다 요런 구조인데 이 103호 하나만 구조가 달라요. 그리고 면적이 더 큽니다. 그래서 이 물건을 감정할 때 방 2개짜리 빌라로 감정을 한 거예요. 보면 내부 구조도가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집의 전용 면적은 12.77평으로 조금 넓게 쓰면 방 2개, 조금 잘만 배치를 한다면 방 3개까지 나올 수 있는 평수입니다. 그래서 이 집을 만약에 들어가 봤을 때 실제로 여기에 미닫이 문이 설치되어서 방을 3개로 쓸 수 있으면 방이 3개고, 지금 만약에 미닫이가 설치 안 돼 있다. 여기 설치할 수 있는 건 미닫이밖에 없어요. 지금 여기에서 여닫이 문을 열게 되면, 안으로 열어야 되면 침대나 어떤 의자 같은 건 부딪힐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미닫이 문을 달면 필요한 사람은 거실로 쓸 것이고, 식구가 많은 사람은 방으로 쓸 수 있는 구조죠. 자, 그렇게 되면 이 집은 이제 방이 3개짜리가 됩니다. 이 지역에 지금 방 3개짜리 전세가 한 1억 2천, 조금 거실이 넓고 면적이 이보다 좀 더 큰 데는 한 1억 5천 정도 나갑니다. 그러면 이 집에 지금 보면 앞에 전면이 발코니가 있어요. 뒤에도 발코니가 있어요. 그러면 발코니, 베란다는 둘 중에 하나는 없애도 되는데 이 뒤에 있는 발코니가 보나마나 안 들어가 봐도 미닫이입니다. 발코니를 여닫이로 쓰는 사람은 없어요. 자, 그러면 이 발코니에 문틀을 뽑아와서 여기도 거실로 연결하면 이제 네모 반듯한 거실이 나오겠죠. 그러면 보나마나 문틀이 있으니까 문틀은 깨야 돼요. 바닥을 여기 문틀을 깨는 거는 이 집에 어떤 영향을 주는 공사가 아니기 때문에 해도 됩니다. 뭐 바닥에 문지방에 발 걸릴 문틀 때문에 문지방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 문틀을 뺀다고 해서 집에 뭐 구조에 영향을 주는 그런 집은 없어요. 그러면 자, 이 발코니를 확장해서, 확장할 것도 없죠. 이제 문을 떼고 여기에 그 문을 떼고 남은 나무가 있어요. 그 나무를 보나마나 발코니는 거실하고 같은 높이 있는 데 잘 없어요. 보통 낮습니다. 그냥 타일만 돼 있지 보일러가 깔려 있지 않기 때문에 낮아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문틀을 뽑았던 나무를 밑에다가 깔고 뭐라도 땅을 돋구려면 많이 돋굴 때는 막 10에서 15cm까지 이제 땅을 이제 돋궈야 되는데, 거기에 이 나무를 깐 다음에 그 위에 제가 생각하기 때는 분명히 발코니라 네, 보일러가 안 깔려 있을 거예요. 그러면 거실에서 이렇게 걸어가다 이 지점에 가면 발이 시렵잖아요. 그러면 연결해서 이왕 공사할 때 처음부터 바닥에 난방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구성하셔서 이까지 치고 나가면 지금 네모 반듯한 방 3개짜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저희는 항상 공사할 때 그렇게 합니다. 욕실 바닥에 처음에 지어진 집은 어쩔 수 없지만 할 때 할 수 있다면 욕실 바닥에도 보일러를 깔아요. 욕실 바닥에 발을 내디뎠는데 차가운 것보다 욕실 바닥에도 난방이 되어 있으면 훨씬 뭐라고 하지? 쓰기가 편해요. 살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 집을 뭐 바닥에 뭐 대리석을 깐다거나 뭐 여기에 뭐 임대를 매매도 아닌데 매매도 이 정도 평수에 뭐죠? 고급 그 도백을 뭐라 실크 벽지 해도 그렇게 뭐라고 하죠? 폼이 안 나요. 면적이 어느 정도 나와야 그것도 이게 그 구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빌라를 수리할 때 그런 고급스러운 데 포커스를 맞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수납 공간, 말하자면 여기에 이런 공간에 지금 넓이가 꽤 돼요. 이런데 어떻게 수납 공간을 넣어줄 건지, 내지는 발코니가 두 개니까 앞 발코니가 넓으니까 뒷 발코니를 거실로 연결해서 쓰게 하고, 이렇게 한다면 이 집은 어떤 뭐죠? 수리비가 얼마 좀 더 들겠지만 훨씬 더 많이 세를 받을 수 있고, 이 주위에서도 다들 방 두 개인 줄 알았더니 여기 방 세 개가 있다, 이렇게 세를 놓으면 부동산에서도 세를 세 개짜리로 맞춰서 손님을 이제 소개를 해줍니다. 그리고 경매 물건을 이제 경매 물건을 저희가 팔아보면, 매매할 때 보면 세입자가 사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면 이렇게 신경 써서 고쳐놨죠. 그러면 자기가 어차피 보증금이 있기 때문에 대출을 인수하게 되면, 경매 물건은 대출들이 좀 많이 나와 있는 경우 많기 때문에, 그러면 자기가 가진 돈에서 조금만 더 내면 이 집을 살 수 있고, 일단 복비 이사비가 안 나가잖아요. 그래서 제 경험으로는 세입자, 동네 부동산, 동네 분들이 제일 많이 사고 매매가 더 많이 됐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집을 수리하실 때도 이 세입자가 들어가서 살면서도 살아보니 집이 참 편하고 좋다. 그래서 지금 가진 돈에 조금만 더 주면 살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세입자들한테도 많이 팔고, 또 다른 집에 이제 명도를 하러 갔을 때 그 사람이 이사 날짜가 촉박할 때 마침 내가 낙찰받은 집이 거기서 가까운 동네에 있다면 그 집을 또 소개해서 그 집에서 나오는 사람을 이 집으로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참 드물지 않게 있어요. 그래서 집수리가 블루오션이고 집수리가 참 할 줄 알면 굉장히 도움된다고 저희가 말씀드려도 실제 경매를 안 받아보신 분들은 그게 별로 가슴에 안 와닿아요. 근데 막상 낙찰을 받고 나서 집에 들어가서 이제 보면 처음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청소를 열심히 하면 집이 광이 나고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청소를 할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어요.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열심히 청소를 하시는데 그거를 좀 넘어서는 어떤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어떤 그 뭔가를 해주시면 훨씬 더 세가 빨리 나가고 매매도 잘 됩니다. 그때 기준으로 잡아야 될 건 뭐냐? 주위의 경쟁자들보다 조금만 더 잘 고치시면 돼요. 그 집을 보러 왔을 때 다른 집도 볼 거 아니에요. 그 집하고 조금만 더 잘하시면 되지. 전월세 줄 집을 이 집을 어디 저기 모델하우스하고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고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 물건은 권리 분석은 간단한데 이 내부 구조가 이렇게 나오려면 땅이 반듯해야 돼요. 땅이 반듯하지 않은 집은 이렇게 어떤 걸 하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 땅이 반듯하지 않은 사진을 제가 한번 다음 방송에 한번 기회가 된다면 보여드리겠는데요. 그런 땅들을 낙찰 받아서 뭘 하기가 좀 애매해요. 그래서 이 집은 모양이 반듯하고 얼마든지 이 정도 평수에서 여기를 방을 넣는다고 해도 가능한 면적, 그런 것들도 잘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라고요. 얼마 전에 저희가 방송에서 그 봉구스 밥버거 <laughs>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봉구스 밥버거가 낙찰이 됐는데요. 문의 전화도 많이 왔어요. 자, 중랑구 신내동에 있는 봉구스 밥버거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이 물건에 대해서 이제 그 음성으로 설명 듣기가 나갑니다. 음성 서비스를 시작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음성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물건은 지금 여기가 지금 신내동이 아파트 단지가 큽니다. 여기가 봉화산역부터 상봉역까지 거의 아파트예요. 아파트 단지의 코너에 이 코너 상가죠. 1층 코너죠. 지금 제가 알기로 이쪽에는 1층이 공실이 거의 없어요. 제가 가서 봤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는 그 상가가 좀 살아있어요. 예. 그리고 아파트 단지가 워낙 대단지입니다. 그런데 이 물건이 지금 감정이 1억 8천인데 낙찰이 3억 6,890만 원이 됐어요. 그리고 응찰자 수가 자그마치 139명입니다. 이 물건은 지금 주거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이 5천만 원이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것까지 감안하면은 이 물건의 낙찰가는 4억이에요. 4억 890만 원이에요. 그거를 감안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입찰을 참가하셨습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지금 경매 물건에는 이 권리금이 없어요. 권리금을 감정하지 않는데 아마 여기서 이 상권이 살아있고 상가가 비어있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업종을 하지 않고 다른 걸 하더라도 가능한 어떤 그 권리금까지 포함한 금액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 선순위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5천만 원이 인수되지만 이 계약 기간을 보시면 지금 내년 3월, 2019년 3월이 계약기간 만기예요. 그러면 어차피 권리신고를 하지 않으셨어도 5년 계약기간이 만기됐기 때문에 아마 이 임차인의 남은 계약기간이 아마 이 물건을 낙찰받는 데 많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이제 피드백을 해드리자면, 제가 얼마 전에 그 18년 신축 빌라 분양을 경매로 받으시면 시세보다 좀 싸게 받으실 수 있다고 말씀드린 방송이 있었을 거예요. 그 물건이 지금 낙찰이 됐는데 지금 이 물건은 감정가가 1억 9,800이면 아마도 분양가는 그보다 더 높으면 높아지 낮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이 물건이 지금 12월 11일 낙찰됐는데 1억 5,900에 낙찰됐으면 감정가 내지는 정확한 분양가는 제가 모르지만 그러면 이게 지금 4천만 원이 싸게 낙찰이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그 왕초보 부동산 경매왕 책에서도 말씀드렸고 지난번 이 물건을 제가 방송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면 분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길 가다 보면 뭐 1,000만 원만 준비하세요, 뭐 신축 분양 빌라합니다, 이런 광고들 뭐 어렵지 않게 보셨을 거예요. 저도 오늘 방송하고 오면서 또 봤더니 최하 금액이 1,000만 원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보증금을 작게 들고 빌라를 분양받아서 대출을 많이 받은 물건들이 한 1년에서 1년 반 안에 다시 경매 나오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런 물건들을 낙찰을 받으시게 되면 실제로 새 집이에요. 2년밖에 안 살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지은 새 집은 각종 이런 어떤 그 유해물질이 있어요. 집에서 뭐 이렇게 화학 재료들을 사용하고 집을 짓기 때문에. 그런데 사람이 한 1, 2년 살면 차라리 그런 어떤 유해물질도 없고 집도 하나도 안 낡았죠. 새 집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집들은 지어놓고 빨리 분양 안 되면 1년씩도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의 새 집이랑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렇게 경매 물건으로 낙찰을 받으시면 신축 빌라를 분양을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경매 물건으로 좀 관심을 가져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